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것은 이번에 콜오브듀티 모바일에 새롭게 출시된 신map, 이 멜트다운 맵과 함께 리뷰해볼 거, 새로 나온 스코어스트릭 쇼크 RC. 주변의 적을 감지하여 지속적인 전기 충격으로 마비시키는 이 쇼크 RC를 같이 리뷰해볼 건데, 이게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어요. 아직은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중보급품을 통해서 여기서 이제 출시 안 된 것도 나오니까 한번 건져서 해서 써보도록 할 거고요. 근데 굉장히 놀라운 게 스코어가 350 스코어밖에 안 해요. 대박. 화염병이랑 비슷한 거거든요. 킬러 드론과 거의 비슷할 급으로 좋다고 생각하는데 350점. 이거 의외인데? 일단은 써볼게요. 이거 신map에서 또 패치된 총들 LK14, ASM 이런 총들과 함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이번 신map 멜트다운입니다. 맵이 이렇게 넓어요. 와, 저기 사다리 타고 올라갈 수 있으면 그냥 다 잡을 수 있겠다. 어우, 내가 잡아야 이거 스코어 스트릭 kill인데 이거 너무 일방적인데? 0kill이야 상대편. 아, 내꺼. 오케이. 자, 일단 열렸고요. 스코어 스트릭 킬러 드론 던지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전. 빰빠바밤. 과연 나올 것인가? 아, 오, 골리앗. 어? 야오, 이게 더 낫다. 이게 나와버리네. 야, 한 1kill. 오케이, 1kill하고 끝났다. 뭐야? 아니, 밸런스 왜 이래 이거. 유저들이 없어 왜? 쭉 닦아주고 저기도 깠다. 여기 이게 이렇게 방어벽이라 해야 되나 이거? 이런 게 있어도 좋은 것 같아. 아, 어시야. 아, 내 걸. 뭐야. 오케이. 왜 이렇게 많어? 어? 뭐야? 아싸, 냠냠. 오케이, 좋아. 하나 먹었고 열렸고 던져주고. 자, 이 두 번째 도전. 빰빠바밤. 과연 주세요. RC카. 350점짜리면은 잘 나올만 한데. 높은 스코어 스트릭보다는 확률이 높을 건데 분명히. 그렇지, 나왔고요. 자, 세 번째 도전. 아, 아프네. 아, 나 진짜. 왜 하필 지대공이냐. 그리고 아이씨. 오케이. 그렇지. 자, 모았고요. 그리고 숨어서. 아오, 죽었으면은 완전 뽑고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뽑는다. 어어어. 계속 나와 저기. 뭐야, command center야 뭐야? 그렇지. 나와. 아, 안돼! 안돼! 네, 내 목을 나와라. 와라. 와! <laughs> 와! 와! 대천사님 나오셨다. 알아, 모르겠다. 써야지 그냥. 나온 것도 어떻게 안 씁니까? 500 스코어로 만드는 창조경제 대단하죠? 브라보도 먹어.
와, 먹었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제발 나와라. 아, 그 저렴한 거 두고 왜 이렇게 자꾸 비싼 거 주세요? 보급품. 보급이다. 고맙습니다. 누구신지 몰라도 잘 먹겠습니다. 과연? 우와, 나왔어. 야, 고맙습니다. <laughs> 가자. 우와, 누구지? 어디가 얘? 뒤에 있었구나. 안돼. 아, 바라볼 수밖에 없다니. 아, 이런. 아, 근데 저렇게 되는구만. 아, 좋았는데. 아, 씨. 너무 힘들다. 와, 오늘 방송 너무 힘드네. 바로 써. 나와라, 제발. 장난감 자동차. 제발. 다이소에 사라. 아, 더 싼 거 주네. 싼 거 달라고 했더니 제일 싼 거 줘버리네. 아, 지겠네. 아, 근데 RC카 너무 안 나오는데요? 골리앗 리뷰할 때보다 훨씬 안 나오는 것 같은데? 1시간 동안 했어 지금. 엔지니어 한 번도 안 껴봤는데 한번 껴봐야겠다. 그러면은 뽑기만 하면 두 번의 기회가 있는 거 아니야? 좋아, 가보자. 우와, 몇 명이야? 어? 센데? 어? 뭐야? 그렇지. 점수 먹고 가보자. 아, 바꿀 수 있다니까. 바꿀 수 있는데 꼭 이럴 때 꼭 나오더라, 한 방에. 그렇지. <laughs> 야, 진짜 이건, 야, 과학이다, 과학 진짜로. 꼭 이렇게 내가 바꿀 수 있으면은 나오더라. 그래, 다행이다. 자, 여기서 한번. 끝났네. 쓰면 큰일 날 뻔했네. 다행이다. 이거 전기 충격 먹은 애를 야구 빠따로 한번 때려보자. 끼리끼리 끼리끼리 출동 가자. 우후 우왕. 이야, 떼지. <laughs> 야, 이거구만. 좋았죠? 나 깔끔. 오, 25형 350점 치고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딜이 한번 뽑았는데 뭔가 좀 아쉽지 않나? 뭔가 너무 그냥 쉽게 잡았다 해야 되나? 인성질 넘버원인 듯. 맞아. 인성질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아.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어디 가냐 근데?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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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laughs> 아, 이거 진짜, 아, 이게 인성질을 할 수밖에 없네. 심리상 그냥 둘 수가 없다 진짜로. 자, 이렇게 쇼크 RC 이거 한번 써봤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스코어 스트릭이네요. 350원밖에 안 한다는 거 굉장히 좋아서 저는 나중에 무조건 쓸 겁니다. 아직은 출시가 안 됐는데 시즌4 배틀패스에서 무료 보상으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아마 모든 분들이 게임만 하신다면 얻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인성질하기 제일 좋은 그런 스코어 스트릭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어쨌든 오늘 쇼크 RC 한번 이렇게 얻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